아,
나는 좀 노력은 진짜 했어, 일주일 동안.
그러면 노력의 점수를 매긴다면?
팔십 점 정도 줘, 나한테. 나는 이제 다이어트 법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어. 몇 점이야?
나는 팔십팔. <laughs> 영상 봐요. 나는 내 스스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 근데 나는 진짜로 최선을 다했어.
근데 어디서 자꾸 술 냄새가 나냐?
난 안 먹었어. 형! 아이, 먹었네!
어제 어제 회식 자리가 있어서. 근데 회식 자리 엄청 단체 회식이라서 거기에 나는 술은 안 먹고 그 술자리 분위기에 취하더라고.
와!
첫 번째 스타트는 선미님으로.
Come on.
다이어트 영 일차입니다. 영 일차. 저는 지금 걸어서 양화대교 북단에서 남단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아, 다이어트 일 일차.
많이 불었네.
식사 준비 중입니다. 점심 저녁을 준비하고 있어요. 자,
어, 뭐야?
오!
맛살 살 안 찌는 거죠? 맛살. 평소에 쳐다도 보지 않던 풀 종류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방을 왜 찍는 거야?
야, 칼로리 소모!
아, 칼로리 소모가 돼서.
칼로리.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물고기 잡으라 나는 낭만 고양이. 결혼식장 왔는데 버섯, 토마토, 채소들밖에 없어요. 단백질을 먹어야 되니까 이제 닭가슴살 한 점만 먹을게요.
진짜로 정말 솔직하게 저 한 그릇만 먹었다고.
대학 동기 결혼이거든요. 동기들이랑 절교할 뻔했어요. 아,
저때 술 안 먹었어?
기억이 안 나요.
뭐야?
아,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끊길 정도로 아니야?
야! 야! 아니 이게 진짜 웃긴 뭐냐면 일 일차에 계란하고 오이를 먹고 이 일차에 뷔페를 갔어.
아마 그렇죠.
야, 일주일 진짜 파란만장하게
아침 식사를 굉장히 간단하게 햇반 한 공기 딱 먹고.
햇반 먹고 반찬 뭐 먹었냐고! 뭘 먹었냐고!
내가 꼬들빼기 두 점 먹었다.
야! 먹지.
꼬들빼기. 양해 말씀드릴게, 첫 주다 보니까 먹고 나서만 찍게 되는 거야. 먹기 전이라.
근데 그건 나도 인정하긴 해. 왜냐면 우리가 익숙하지가 않아.
맞아.
익숙하지가 않아.
정말로 거짓말은 하나도 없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불... 전날 비가 진짜 많이 왔는데 신발 다 젖을 생각하고 나온 거야.
운동을 언제 하는 거야?
이거 걸어가는 거 자체가 운동이잖아.
지금 하고 있는 게 혹시 운동이야? 진짜 리얼? 이 영상의 끝이 저 운동의 끝이야?
노래방 가 그냥.
영상 끝까지 봐야 돼요. 여기만.
진짜 어뭐.
<laughs> 나도 모르게 들어가 버렸지.
야, 가는 곳마다
일부러 저기 지나갔어 나는.
어, 이기, 이기겠다.
그치?
아, 나를 유혹해 보시라.
오늘 운동 시작한 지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
어, 롤라호프. 어, 난리야.
생각보다 너무 무겁더라고요. 저것도 오 세트 했어요. 열두 개씩 오 세트.
오.
네, 오늘의 아침 식사 현미밥 닭가슴살 백 그램, 방울토마토, 생수. 저게 저의 기본 식단이에요.
오.
하루에. 대리만족을 하는 거예요.
슬프다, 슬퍼. 아.
저게 먹방을 보는 이유가 있더라고. 진짜 대리만족 조금 돼.
오. 초반에는 약간 찍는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약간 시행착오 좀 있는데 내가 봤을 때 한 오 일차, 육 일차 넘어가면서 이제 약간 본인의 좀 패턴을 딱 잡는 게.
맞아.
맞아요, 맞아.
오늘의 싹바.
에헤, 김치를 먹으면 끝나는 거야.
김치는 절대 끓일 수 없어.
근데 김치를 끊을 수 없이 이래버리면 다 보디빌더 때 나가자.
일단 보자.
오늘은 나 지금
일단 봐.
난 에헤.
아, 지금
할인 뭐야?
지금 봐요. 삼겹살에 맥주를 먹는다는 거는 그러니까
아예 놓겠다는 거거든 그냥 그건.
근데 밥이 없잖아.
아?
밥이 없어.
나는 어이가 없어. 백 퍼센트.
<laughs> 야, 뭐야?
와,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김치 등갈비찜.
누가 보면 살 찌우는 프로젝트인 줄 알겠다.
<laughs>
아, 씨.
막걸리를.
우설이라고 하나?
야, 우설. 야, 우설 미쳤다. 볶음김치네. 나 저 정말 좋아하는데. 사람이 기본적으로 퐁당퐁당 정도는 해줘야 돼.
야.
퐁퐁퐁퐁당 하면 어떡하는 거야. 그 누나 운동하는 영상이 안 나와. 처먹기만 하고 지금.
아예 모르고 있었어.
아, 누가 결국에 빼준지 한번 봅시다. 저렇게 운동했어요. 와, 열심히 한다.
내가 기억하기로는 보람이는 원래 개천을 이용해서 개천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모든 걸 하겠다라고 했는데 오 일 동안 개천에 나간 적이 단 한 번이 없어.
야, 개천이면 나 그냥 개 처먹기만 했지 그냥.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뭐야? 육개장이야?
잠깐만, 또 찌개야? 잠깐만.
<laughs> 야, 요리 진짜 다양하게 나온다.
야!
아니, 새벽에 면이 진짜 먹고 싶은 거야. 근데 참고 아침에 일어나서 먹은 거야. 진짜로 두 시에 라면 먹는 게 나아? 아니면 지금 아침 열 시 반에 이렇게 막 먹는 게 나아?
너가 설득시키기엔 지금 너무 많은 음식이 나왔어, 진짜로.
이제부터 파워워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워 워킹, 파워 흡입, 파워 워킹 하면.
그냥
저 오리고기 먹고 싶어서 찐 거 아니야? 오리고기 먹고 싶어서.
아니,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야, 이 박수를 같이 칠 수가 없다.
아, 내가 봤을 때는 보람이 거는 영상을 보고 얘는 백 퍼센트 빠질 수가 없어. 저 식단이면.
그러니까 제가 말하잖아요. 방법은 우리 다 이렇게 프리하잖아요.
제 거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로. 눈물 흘릴 준비하세요. 휴지 준비하세요.
탄수화물 당 억제 다이어트.
아니 잠깐만.
제육이네.
저는 탄수화물 당 제한 다이어트를 처음부터 시도한 거예요.
이게 나보람 씨 삼겹살 파티랑 뭐가 달라요?
이 다이어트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 재준 선배님, 김희철 씨. 제가 알기로는 진호 선배도 이 다이어트를 뺐다고 들었는데 탄수화물하고 당류를 안 먹으면 돼. 근데 이 반찬 이런 거는 상관이 없대. 단백질만 먹으면 돼.
아! 헬스장 바로 운동하잖아.
아! 야, 보여주기식 시작됐다.
아, 진짜로, 진짜로. 저건 운동이잖아.
저거 속도 이 킬로미터야, 이 킬로미터.
뭔지 알아요? 속도는 그런데 이거 인클라인이 엄청 높아요, 각도가. 저것만 한 줄 아시죠? 저 전에 운동을 하고 유산소를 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찍을 수가 없잖아, 사람들이 많아서. 내가 봤을 때 이거가 정석이거든, 사실.
마스크 꽉 쫑기는 거 봐, 저거.
비하를 그렇게 하지 마.
근데 헬스장 간 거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그거 진짜 인정하죠.
가는 거 자체가 쉽지 않으니까.
네. 운동하는 남자는 언제나 섹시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진짜로.
저게 검은 티가 아니라 흰 티였다고 생각해봐요. 출렁출렁 하겠죠.
<laughs> 야, 왜 이렇게 비하를 하냐. 아, 또 운동 갔다 왔어.
아,
와, 진짜 꾸준히 나갔지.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에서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딱 운동만 갔다 왔다는 정도만. 현미밥, 현미밥, 닭가슴살 두 개. 이건
탄수화물 당 제한 다이어트를 처음부터 시도한 거예요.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안 먹는다며.
아니,
탄수화물 안 먹는다고 지금.
이거 뭐야? 나랑 똑같잖아 그러면.
아, 예, 예. 이제 말씀드릴 게 있어요. 피티 선생님 진짜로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거 몸에 많이 안 좋을 수 있다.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 건 돈을 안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야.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 나한테 그렇게 비유하면서 얘기해줬어. 건강을 해치면서 다이어트 하는 걸 누구도 원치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아까 제육볶음 먹은 건 그냥 만찬 즐긴 거라.
<laughs>
결론적으로. 가슴살에 양념이 많이 돼 있나요?
저, 저거는 괜찮아요. 닭가슴살에 양념이 되는 건 피티 선생님들도 추천해주세요. 와, 진짜 샐러드 봐.
야, 샐러드 곱빼기 시켰네.
<laughs> 아, 저거는 인정해 주셔야죠.
뭐 저거는 저는 인정합니다. 저 제가 먹었던 거랑 결이 비슷하니까.
저는 샐러드가 맛있기 시작했어요. 아, 채소가 이런 맛이었나? 브로콜리가 이런 맛인가?
어.
점점 더 살이 빠져들고 있고.
나한테 익숙해지더라고.
제가 진짜 진짜 말씀드릴게요. 뭐 이때까지는 진짜 장난 많이 했어 내가. 뭐 약간 새로운 다이어트법이다, 뭐 탄수화물 뭐 이런저런 거 얘기 많이 했는데 아예 다이어트 전공법으로 가겠다는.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는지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야,
하지만 실행하지 않을 뿐이지.
아, 명언이다.
야,
전 지금 샐러드 다 먹었.
받아 적어, 이거 진짜로.
전 지금 샐러드 다 먹었거든요. 심지어 탄수화물 고구마를 하나 남겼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로.
이 사람은 말로 사람 죽일 사람이야. 말을 너무 잘해서.
머리가 너무 아파서.
김밥 먹은 거야?
저게 <laughs>
나 잘 잘못 봤는 거 뭐였지?
와, 미치겠다 진짜.
<laughs> 뭘 했다는 거야 지금?
저게 시간이 몇 시인지 알아? 열두 시에 거의.
오늘 닭가슴살 두 개, 현미밥 하나, 그리고 촬영하면서 닭고기 네 개. 그건 인정해줘야 되죠.
닭고기 네 개 먹었다고요?
그것까지 인정.
촬영하면서 촬영 중에 어쩔 수 없는 촬영 때문에 먹은 닭고기.
저녁 지금 안 먹었어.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열두 시 정도.
일, 일, 어, 뭐,
이 일 때, 일 때문에.
아, 진짜.
뭐 일은 뭐 몇 시까지 했어요?
한 시간 했어, 한 시간 솔직히.
한 시간?
집에 가서 진짜 빨리 잠들어야지. 안 그러면 진짜 뭐라도 먹을 것 같아. 일단 열심히 또 유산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초반부터 너무 그렇게 타이트하게 가면 오히려 백 일간의 장거리 릴레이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 대 일 팀이 됐지 지금?
<laughs>
재밌게 하자, 재밌게. 재밌게 하자, 재밌게. 재밌게 하자, 재밌게.
여러분의 일주일간의 다이어트 일기 잘 봤고요. 이제 체중을 잴 건데 누구부터 재실까요?
싸늘하다. 나 갑니까?
근데 선민이는 내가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좀 빠지긴 빠진 것 같아.
배가 많이 들어갔어.
잠깐만, 근데 위에 거 벗으니까는 그대로인 것 같기도 하고.
구십구 점 일이었는데 구십사 점 사입니다. 와! 와. 예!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의리예요. 첫째 주에는 내 의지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니 이게 말이 되나?
갑시다 갑시다.
몇 킬로야?
육십칠.
그럼 몇 킬로 빠진 거야?
이 킬로그램.
야, 다이어트가 이렇게 쉽나? <laughs> 저는 외형적으로도 다 빠졌기 때문에 여기, 여기가 아파. 왜? 근육
빠지긴 빠졌을 것 같아.
빠졌어요 확실히.
잠깐만 잠깐만.
예?
야, 잠깐만 잠깐만 진짜로 나 봤어.
제가 저번에 몇 킬로였죠?
봐봐 봐봐.
구십일?
기뻐하십시오. 구십팔 점 이 킬로그램!
이게 뭐야 이게! 고기를 그렇게 쳐먹다니 무슨 운동이고 나발이고 지금.
운동도 안 했구만, 이거 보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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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봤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 체지방이 빠지고 근육이 좀 붙는, 체지방이 빠지면서 근육이 붙어 진짜. 어, 원래 저희가 일주일에 한 몇 킬로 정도 뺐었어야 되죠?
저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에 빼야 되는데 얼추 세 명 합쳐서는 목표는 달성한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난 지금 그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우리의 선민이, 우리 동생 선민이 덕분에 혼자서 세 명치를 한 번에 빼버린 거예요.
혼자서 혼자서 다 했어.
자, 김해준 씨 영 점 사가 빠지는 거는 거짓말하는 거 오줌 한 번 싸도 영 점 사 빠져.
저희 제작진은 세 분 다 몸무게가 좀 불 줄 알았는데 좀 내려가서 여러분의 열정을 좀 본 것 같아요.
어.
아,
박수 한번.
저희가 여러분의 열의를 더 불태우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거든요. 사전에 가져오란 바람막이 잘 챙겨 오셨나요?
난 나 이거 이거 입을 건데.
아, 입고 왔습니다. 이거, 이거.
저는 가져왔습니다.
저희가 또 준비한 옷이 있는데 이 옷을 착용하시면 되거든요. 여러분의 열정을 봤기 때문에 그 열정을 더 불태울 수 있게 저희가 등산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바람막이 챙겨오라는 게 지금 등산 때문에 챙겨오라고 했어요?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노래 나오잖아.
후. 후. 와.
올라가! 올라간다.
아.
진짜로. 너희 카메라들은 우리 신경 안 쓴다.
아.
우린 정상만 찍고 간다.
아. 아니, 생각보다 좀 올라가는데. 죽기 전에 하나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야, 고민이 진짜 된다. 진지하게.
나는 엄마가 해준 된장찌개랑 밥을 먹고 죽을 것 같아. 나 된장찌개 너무 좋아하거든.
나는 고기. 제육 또는 소고기 있지.
소고기 좋아.
막걸리 한 잔.
음, 자, 하,
자, 우리 속도를 높여볼까?
하. 야, 질 수 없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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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까 분명히 봉수대가 구백 미터였거든? 근데 왜 이렇게 걸어왔는데 왜 또 일 점 일 킬로미터야?
어?
자, 야, 이 도깨비 도로 아니야?
약수터 지나왔구만.
빨리 오세요.
뭘 봐?
아니, 왜 가면서 쉬는 것도 없냐? 아니, 앉아있을 곳도 없어. 어?
그러게. 아, 삼겹살에 소주는 진리죠, 솔직히. 그리고 또 어떤 조합들이 있었죠?
지금 나 물회 소주.
와, 물회 소주. 미치겠다.
야, 지금 진짜 물에 먹으면 아, 진짜 행복하다.
난리 난다. 몸에서 몸속에서 막, 으, 막 기다렸어 이러면서 막 다 끌어당긴다.
저는 흔히들 많은 사람들이 날다람쥐라고들 해요. 예. 언제 어디서 없어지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냥 바로 뛰어가죠.
오, 진짜다.
와, 이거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막 유부초밥 이런 거 아니야?
아, 어? 아, 씨. 이거 오이랑, 이거는 물이잖아요, 수분.
수분이죠.
아, 맛있긴 하다.
그래?
아, 또 맛있네, 또. 사람이.
우와, 청설모.
청설모 먹을까?
<laughs> 다 왔다. 진심. 와, 맙소사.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근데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
오늘 이렇게 등산을 통해서 의리를 다지셨는데 세 분의 소감을 한번 듣고 싶어요.
정상에 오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정상에 막상 오니까 정상수처럼 되는 거예요. 개았어, 개았어, 메았어, 개.
저는 등산 정말 좋아요. 처질 수도 있는 것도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당겨주고.
근데 언제 우리가 밀어주고 당겨주고 그랬어?
힘들었지만 또 와서 이렇게 정상을 또 보니 마음이 쫙 또 이렇게 딱 씻은 듯이 이렇게 딱 또 이렇게 씻겨 나가네.
어? 누나 살 빠졌는데 지금? 오늘 삼겹살 파티다. 오늘은 난 형 누나들이 먹어도 난 기분 좋을 것 같아.
오, 진짜?
오,
진짜로.
오늘 먹어야지.
야, 진짜 멋있다. 근데 나 이렇게 생각해. 선미가 일주일에 오 킬로그램 뺐죠. 얘는 삼 주면 십오 킬로그램 빼는 애야.
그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지?
우리 부담 안 주려고 사 주면 이십 킬로그램, 오 주면 이십오 킬로그램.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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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죽어요 그러면.
<laughs> 예.
커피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니라고! 어!